자, 이번 제품은 세븐일레븐에서 판매하고 있죠. 혜리도시락 중에서 깐풍기 and sausage 도시락이 되겠습니다. 자, 가격은 3,900원이고요. 구성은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. 보는 바와 같이 여기 깐풍기입니다. 깐풍기인데 브라질산 닭고기로 만들었습니다. 큼지막하게 보이는 요 수제 sausage 3개 들어있고, 계란 간장조림 반 개, 표고버섯 볶음 조금, 도시락에는 빠지지 않는 거죠. 볶음김치 조금 들어있습니다. 이 제품은 이제 밥이랑 분리가 되어 있어요. 밥이랑 별도로 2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화면에서는 반찬만 보여드리기로 하겠습니다. 구성은 되게 좀 단촐합니다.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단촐하면서도 좀 메인 메뉴, 요 깐풍기와 수제 sausage 요 두 가지의 중점을 둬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. 일단 sausage는 굉장히 커요. 보는 것처럼 엄지손가락 길이랑 거의 흡사합니다. 두께는 더 두껍고요. 일단 밥을 한 숟갈 먹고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제 sausage, 수제. 네. 수제 저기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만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, 네, 수제 sausage입니다. 씹히는 식감도 아삭아삭 쫄깃쫄깃하고 진짜 그 일반 저렴한 sausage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. 다음은 두 번째 메인 메뉴라고 할 수 있는 깐풍기를 한번 먹어봅시다. 일단 깐풍기에 갖은 양념들이 튼실하게 돼 있어. 튼실하게. 뭐 고추부터 해가지고 뭐 당근 이것저것. 보통 이제 도시락에 들어가 있는 깐풍기는 그냥 통째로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먹기 편하라고 이런 식으로 한 입 크기로 잘라놨습니다. 총 조각수는 한 7조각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역시 우리 걸스데이 해리의 참요 섬세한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돋보이는 깐풍기가 아닌가 싶네요. 늘 먹는 그런 익숙한 맛에 충실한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뭐 국내산이 아니라서 브라질산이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뭐 그래도 편의점 도시락에서 뭐 얼마나 좋은 퀄리티를 바라겠습니까? 그죠? 그리고 저는 또 마음에 드는 게 양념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. 양념을 아끼지 않고 양념을 많이 넣어가지고 양념을 밥 위에다가 이렇게 얹어서 밥이랑 같이 이렇게 먹어도 아주 뭐 맛있을 것 같아요. 깐풍기는 약간 매콤하면서도 새콤달콤한 맛이 있네. 아주 요 세 가지 맛, 매콤, 새콤, 달콤. 요 쓰리콤의 맛이 굉장히 좀 어울려지면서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매콤, 새콤, 달콤, 쓰리콤. 네, 쓰리콤보죠? 쓰리콤보로. 표고버섯은 양이 적어요. 양이 적어서 그냥 간에 기별만 가는 정도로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. 그냥 심심하네요. 표고버섯은 심심하고 볶음김치도 평범해요. 하지만 좀 아쉬운 건 양이 너무 적어. 이건 한 젓가락이면 끝나겠어요. 제가 지금 아껴 먹은 건데 실제로 이거 한 젓가락만 딱 풀면은 바로 게임 끝입니다. 표고버섯도 마찬가지고 양이 너무 적네. 계란조림도 뭐 특별한 맛은 없겠죠. 계란 맛이 뭐 어디 가겠습니까? 거기서 거기죠. 생각보다 조금 짜다. 계란조림은 생각보다 조금 짜. 근데 뭐니 뭐니 해도 메인 메뉴인 sausage랑 깐풍기가 맛있습니다. 이 두 가지의 중점을 둔 도시락답게 sausage의 맛도 수제 sausage의 맛이 잘 나고 깐풍기도 아주 만족스럽네요.
sausage를 먹다가 좀 짭짤하다 싶을 때는 맛을 중화시켜주는 우리 표고버섯 형님을 한번 한 입에 또 넣어주고, 그리고 매콤달콤 새콤한 이 깐풍기를 먹다가 입안이 좀 텁텁하다 싶으면은 우리 볶음김치 형님도 한 입 해주고요. 자, 혜리도시락 깐풍기 and sausage 도시락. sausage와 깐풍기에 집중해서 이 두 가지 메인 메뉴의 퀄리티를 좀 좋게 만든 부분은 만족스러운데, 뭔가 얘네들이 좀 없어가지고 좀 약간 좀 아쉬워요. 예. 요 깐풍기 같은 경우도 양념도 그렇고 의외로 좀 양이 좀 돼요. 그래서 3,900원입니다.